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염도 검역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저랑 함께 제가 쓴 게시글을 보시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여러분, 저염도 검역을 특별히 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검역항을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단점을 보완하는 측면에서 저염도 검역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쓴 게시글 같이 보시면요. 처음에 이제 검역항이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검역항 쉽지 않은 이유 두 가지만 제가 설명드리면요. 첫 번째는 치료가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처방을 그치게 되면 병이 재발합니다. 여러분, 이 주라는 처방 기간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고기들이 힘들어하는 거 보고 눈으로 볼 때 좀 마음이 좀 그래서 좀 바로 다음날 안 보이면 처방을 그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치료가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처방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결국엔 재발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음, 지난번에 쓴 게시글에서 잠시 언급했던 것 같은데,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어, 생물학적 여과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 박테리아 활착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다 보면은 먹이도 주고 약도 막 쓰다 보면은 여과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떨어질 때 결국에 여과력이 암모니아까지 치명적인 수준으로 농도가 높아져서 결국에 물고기가 죽게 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보다 이러한 이, 이유들에 대한 어떤 단점을 보완하는 측면에서 내지는 이러한 이것하고는 또 다른 방법으로 요 단점을 커버하는 다른 형태의 이제 검역이 바로 저염도 검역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물론 저염도 검역도 다른 저기 검역수조 운영 방법 중 보다 더 뛰어나다 뭐 그런 건 아닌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론적으로 타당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그 부분은 제가 설명 계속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저염도 정의부터 이제 하도록 할게요. 정의. 어, 정의는 어떤 거냐? 비중 일 점 영영팔에서 일 점 영일일 요 정도. 곧 물고기 체내 비중과 일치하는 수준으로 만들어주는 걸 저염도 검역 운영이라고 정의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차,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우리가 소위 말해서 민물욕과는 좀 차이가 있는데, 민물욕은 비중이 일 점 영영영 내지는 일 점 영영일, 이 정도 거의 우리가 먹는 마시는 물 수준인 거죠. 이 상태와 피에이치는 동일하게 본수조와 이렇게 맞춰주는 거를 민물욕이라고 하는데요. 이것과는 당연히 차이가 있죠. 물고기 체내 비중과 일치하니까 물고기는 오랜 기간 동안 있어도 되는 거고, 그리고 민물욕은 다르니까 바로 복귀시켜야 되는데, 보통 요 민물욕 하는 기간은 물고기 건강 상태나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그 부분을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분 삼십 초 이보다 더 해도 뭐 특별히 효과가 좋다거나 그렇진 않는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스티븐 프로라는 사람이 그런데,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나갈게요. 이 번 저염도 검역의 이론적인 근거라고 했는데, 이게 사실 이론적인 근거가 굉장히 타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어떤 점에서 타당성이 있느냐? 음, 첫 번째, 여기 제가 쓴 거 보시면 경골 어류의 경우, 경우 체내에 흐르는 염도와 동일한 수준인 수조 환경에서는 에너지, 아가미로부터 우리가 물고기가, 우리가 아니라 물고기가 아가미로부터 그 염분을 빼고 산소를 체내에 공급하죠. 근데 염분을 제거할 필요가 없어지면 그냥 산소 공급 기능만 하면 되니까 에너지, 보통 적게는 이십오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에너지 절약이 된대요. 절약이 되니까 만약에 우리가 문제가 있어서 물고기를 걸로 보냈으니까 당연히 면역력 강화에 쓰인다거나 남는 에너지가, 여분의 에너지가, 잉여 에너지가 그런 식으로 되겠죠. 두 번째, 외부 기생충. 외부 기생충이 저염도에서 생존이 어렵다. 예. 외부 기생충이 저염도에서 생존이 어렵다고 하는데, 음, 잘 봐요. 잘 보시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여러 가지 질병이 있어요. 외부 기생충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병도 있고 또 내부 기생충도 여러 가지 있는데, 특별히 효과가 있는 거는 어, Cryptocaryon 요거 백점충. 네, 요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예, 백점충에 대해서 특별히 저염도 검역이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셋째, <clears throat> 이거는 여과력과 관련된 건데요. <clears throat> 네, 우리가 해수어항에서 주로 쓰이는, 어, 여과 박테리아가 두 종류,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여, 여러분 나중에 깊이 파보시면 굉장히 많은 바이러스 종류가 있다는 걸, 해수어항에서도 있다는 걸 나중에 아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Nitrobacter와 Nitrosomonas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게 사실, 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 제가 링크 걸어놨어요. 바이오콘랩이라고 여기 박테리아 연구하는 고 그런 데인데, 거기 보시면은 거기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염도에 따라서 이 박테리아가 어느, 어느 정도 염도에서 생존 가능한지, 번식 가능한지, 적응 가능한지 이게 다 나와 있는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저염도를 만들어준 요 비중에서는 Nitrosomonas와 Nitrobacter가 생존, 그 다음 번식, 그 다음 적응 가능하대요. 생물학적 여과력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거죠. 근데 여러분 중요하신 부분이 어떤 거냐면은 <clears throat> 저염도로 바로 다음날 갔다고 해서 요 박테리아들이 바로 기능하는 게 아니라요. 나중에 좀 더 깊이 배워보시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삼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목에 뭔가 꼈네요. 네, 삼 번 나갈게요. 네, 삼 번 저염도 검역의 효과와 그 실제 사례. 요거는 사실, 어, 효과가 왜 도대체 어떤 효과가 있길래 저염도, 저염도 하느냐. 아까 전에 잠시 얘기했죠. 아까 전에 잠시 이론적 근거 중에 하나로서 얘기한 부분도 있는데, 첫 번째, 외부 전염병 통제에 도움이 됨. 외부 전염병 통제가 백 퍼센트 가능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느 정도 상당수 많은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 이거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백 퍼센트 이런 거 없어요. 이 약 했다고, 이 처방약 썼다고, 또 이 방식대로 했다고 해서 뭐 죽던 게 살아나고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그거 머릿속에 항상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삼투압 균형이 더 빨리 잡힘. 삼투압 균형이라는 거는 뭐, 어, 여러 가지 뭐 피에이치라고도 할 수 있고 뭐 비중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결국에는 물고기 체내와 수조 그 물과 요게 빨리 균형이 맞아져서 뭐 이런 얘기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게요. 조금 깊이 설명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세 번째, 저기 뭐 다라고 쓰여진 부분, 어, 읽으시면 될 텐데, 점액질 보호 능력을 잃어버린 물고기가 삼투 조절 균형을 잡도록 도와줌. 약간 비슷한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거 점액질은 사실 요거는 좀 질병과 관련해서 조금 더 깊이 파볼 내용이 있는데요. 오늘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사 번 뭐라고 나와 있냐? 어, 질병에 대한 저항력. 질, 질병에 대한 저항력 아까 전에 했죠. 저항력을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homeostasis, 생체 항상성. Stasis. 네. 환경이 바뀌어도 몸을 그대로 유지시키려는 어떤 능력을 생체 항상성이라고 그러는데, 이거에 필요한 에너지, 잉여 에너지가 쓰인다는 거죠. 다섯 번째, 이게, 예, 식욕이 증대한다는 어떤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자료들이. 그래서 이게 저는 사실 이거는 깊이 찾아보진 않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식욕이 조금 많이 늘었고요. 예를 들면은 뭐 나비라든지, 가끔 나비 키우시는 분들이 염도를 좀 살짝 낮춰서 할 때 좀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별로 약간 그냥 읽어보시기만 하시면 되는데 사 번 바로 넘어갈게요.
운영에 관한 사항하고 기타 제가 얘기하고 싶은 사항 저기 얘기할게요. 네, 다른 거 별로 중요하지, 다른 거는 사실 다른 것도 물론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염도예요. 염도. 비중. 비중으로 보면 일 점 영일일 요렇게 맞추고자 했으면 요거 계속 맞추셔야 돼요. 보통 물의 증발량이 많은 겨울 같은 때는 분명히 내가 확인할 때는 일 점 영일일이었는데 나중에 한 몇 시간 뒤에 확인해 보니까 일 점 영일이, 영일삼 뭐 이렇게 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물을 채워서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방식을 써서라든지 요거 맞춰주셔야 돼요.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네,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피에이치, 일치시키는 거. 피에이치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서 자세히 다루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그냥 왜 피에이치가, 어, 유지시키기 힘든지만 얘기 드릴게요. 우리가 어떤 상태, 예를 들면 칠 점 구라고 맞춰놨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물을 붓잖아요. 그런데 물은 칠 점 영이죠. 칠 점 영, 산술적으로는 뭐 칠 점 영 계속 넣으면 칠 점 구에서 떨어지겠죠. 요런 이유 때문에 그렇고, 피에이치는 일정 수준으로 유지시켜 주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몇 가지 제가 다른 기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어, 요런 게 이제 저염도 검역이, 어, 외부 기생충에 대해서 효과가 있다고는 알려져 있지만 사실 다른 부분, 뭐 세균이라든가 박테리아에 대한 부분이 효과가 있다. 요 질병, 박테리아로 인한 질병에 대해서 효과가 있다고 말하기는 아직 증거 자료가 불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균, 박테리아, 여과 박테리아도 그렇지만, 어? 그렇지만 이미 저 웬만한 저염도에선 다 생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 이유로 해서 요게 세균성 질병이나 박테리, 세균성 질병이 걸렸을 때도 저염도 검역이 확실하게 효과가 직접적으로 관련이 직접적으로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 아, 말이 좀 그런데 좋은, 그러니까 세균이나 박테리아로 인해서 걸린 질병도 저염도 검역을 했다고 해서 백 퍼센트 치료 가능한 건 아닙니다. 네, 아시겠죠?
하지만 우리 면역력이 좋아지고 건강 상태가 양호해지면 이런 질병 같은 거는 다른 충이나 다른 그런 뭐 오디늄 같은 센 질병에 비해서 확실히 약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이겨낼 가능성은 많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는 뭐 쭉 읽어보시면 될 텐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얘기하고 네, 할게요. 그 정상 염도로 올리는 거 관련해서 음, 내리는 건 빨리 내려도 되는데 빨리라는 개념이 되게 애매하긴 해요. 보통 저는 삼 일 정도에 일 점 영이오에서 일 점 영일일 이 정도, 저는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왜냐면 아까 전에 말, 말씀드렸지만 여과 박테리아가 삼 일에서 그 정도 걸리니까 저는 그걸 계산을 해서 삼 일 정도로 최대한 빨리 내리는 거거든요. 물론 물고기나 상태에 따라서 빨리 내, 내리면 안 좋은 경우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해요. 뭐 제가 다른 사람분들, 다른 분들이 제 방법을 따라했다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책임진다고는 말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정상 염도로 올리는 기간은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올리는 편이에요. 저는 거의 한 달 반 정도에 일 점 영일일에서 일 점 영이삼까지 요렇게 올리거든요. 근데 이제 좀 교과서 같은데, 교과서라기보다 굉장히 이거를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거의 뭐 일주일에 영 점 영영이 정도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일, 일주일에 영 점 영영이 정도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